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부활한곰돌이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해볼 컨텐츠는 뭐냐면요, 오버워치에는 많은 영웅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근데 메르시를 플레이할 때 메르시에게 위협이 될 수 있는 영웅들이 굉장히 많죠. 근데 그 영웅들마다 밀쳐지는 스킬이라던가 아니면은 로드호그 갈고리처럼 이렇게 끌고 오는 스킬들, 직간접적으로 굉장히 위협이 될 수 있는 스킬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그 스킬들을 영웅별로 어느 정도 거리가 되는지 혹은 어느 정도 범위가 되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. 지금 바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갈게요. 오! 살... 아! 여기다! 여기거든요? 실화야? 여러분, 이 정도 거리입니다. 와, 너무 길다 이거는. 여기 정도 돼야 안 끌려요. 이 정도는 돼야 안 끌린다고 생각을 하세요. 근데 여러분이 살짝이라도 앞으로 가는 순간 끌립니다. 오리사 쓰레기인데요? 여기. <laughs> 여, 여러분, 이거밖에 안 돼요? 개쓰레기인데? 무튼 오리사는 여기까지. 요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들어가세요 오리사. <laughs> 요 정도에 있어 볼게요. 자, 안 눕습니다. 어, 여기 눕네요. 어, 여기도 눕네? 아파요. 어, 여기도 눕네? 여기, 여기 요 정도 거리. 여러분 눈으로 봤을 때 요 정도 거리는 돼 안 누워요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여기 여긴 눕고요. 여기 요 정도 높이는 돼야 안 눕습니다. 아, 이거는 거리별로 다르진 않습니다 여러분. 돌진 맞는 거 한번 봐보자. 일자로 써주세요. 어, 요러면 안 밀리네요. 딱 라인 어깨에, 어깨 끝 있죠? 끝에 있으면 맞고요. 하나, 둘. 자, 그럼 윈스턴 궁극기를 한번 봅시다. 자, 윈스턴 점프 데미지부터 볼게요. 점프 여기를 떠주실래요? 뭐죠? 어, 요 정도는 돼야 안 맞아요. 한 오 미터? 깜짝이야. 아, 저기요, 겁나 놀랬잖아요. <laughs> 솜브라님. 자, 그러면 이제 궁극기. 어, 바로 앞으로 가니까 맞잖아. 자, 여기서 아, 되게 짧네요? 거의 한 이 미터? 지짐이 거리를 한번 볼게요. 짖어주세요. 야, 뭐야? 여기 보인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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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엄청 기네? 체감상으로 여러분 이 정도예요. 둠피스트 한번 봅시다. 거기서 우클릭 해보실래요? 실화냐? 여기 정도는 돼야 안 맞을 것 같거든요? 어, 딱 여기다. 우와, 딱 쓰네. 여기에다가 거리를 한번 볼게요. 이 정도 거리. 와. <laughs> 높이 한번 보자. 어, 요 정도는 돼야. 그냥 머리 하나 높이에 있어야 돼. 살짝이라도 걸치면 안 돼요, 여러분. 맥크리 섬광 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여기 해보실래요? 가만히 서있고 여기. 어? 네? 네? 어? 와, 요 정도 거리입니다. 요, 여러분, 요 정도 거리. 지금 제가 서 있는데 너무 긴데요? 자, 그럼 이제 메이 한번 보겠습니다. 좌클릭. 맥크리랑 똑같은 것 같은데? 여러분, 요 정도 거리. 요 정도는 돼야 안 얼어요. 되게 길다, 메이도. 겐지 한번 갖고 와주시겠어요? 겐지 질풍참 거리. 요 정도? 딱! 여긴가? 한 요 정도 되면 안 맞을 것 같아. 여기! 굉장히 긴데요? 이번에는 에코. 탈모빔! 여기, 와, 이 정도는 돼야 안 맞아요, 여러분. 탈모빔. 실화야? 솜브라 해킹 봅시다. 에, 너무 먼데요? 네? 네? 뭐라고요? 어, 네, 봐봐요. 춤춘다? 우클릭했다 말았다. <laughs> 요, 요 정도 거리는 돼야, 요 정도 거리는 돼야 안 맞습니다. 솜브라 궁극기 거리요? 오케이, 확인. 써보실래요? 똑같은 거 같은데? 자, 어? 어, 맞네. 똑같아요. 우클릭이랑 똑같다. 파라 이 스킬 가운데다 써주시면 돼요. 되게 머네? 어? 어? 여기다. 요 정도. 와, 요 정도는 돼야 안 맞아요. 그러면 어느 정도냐면 요 정도. 여기 노란 선에서 여기까지. 좌클릭도 한번 보자. 안 맞고?
아, 어이? 어, 여기. 또 여러분, 요 정도 거리 아니면 안 맞습니다. <laughs> 파라 안 세요. <laughs> 이씨, 너무 짧은데요, 이거? 어쩐지 내가 파라 할 때 그렇게 딜이 안 들어가더라.
왜 이러는 걸까요?
한조 음파화살 한번 볼까요? 자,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여기다 음파화살 쓸 거거든요. 여기 벽에다가 이 기둥에서 어디까지 갔을 때까지 보이는지 한번 볼게요.
보이지 않는 것은
되게 짧다. 그리고 여러분 봐봐. 그냥 이렇게 쏘는 거랑 음파를 쏘면 소리가 달라요.
증표를 남겼다.
들려? 이 정크랫 시프트랑 덫 한번 볼게요. 덫을 한번 놔주시겠어요? 덫? 덫을 자, 가볼게요. 어느 정도 거리까지 가야 걸리는지. 어? 그 다음에 시프트. 어, 되게 짧다. 요 정도 거리면 안 닿아요. 요 정도. 보이죠? 여기서 여기까지. 여기. 여기.
적을
여기. 여기. 여러분, 부활을 취소 안 당하려면 요 정도 거리는 떨어지셔야 돼요. 부활 취소당하는 적 많죠? 이 정도 거리가 되면 부활이 취소당할 수 있다는 거야. 오케이? 자, 이제 모이라. 모이라 우클릭 볼 거거든요? 되게 먼데? 어? 어? 지금은 다요? 여기. 너무 긴데요? 여러분, 그냥 밑에 티어에서 모이라 그냥 얼굴 보이면 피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이 정도 거리면 그냥 모이라 만나면 <laughs> 도망가세요. 궁극기 한번 써보실래요, 여기서? 이것도 맞아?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와, 미쳤다. 생각한 것보다 진짜 기네요, 여러분. 자, 마지막입니다. 브리기테. 돌이키 사거리가 은근 길거든요? 거기 계시고, 여기 계십니다. 시프트.
적이 절 공격해요.
여기. 네? 어? 어, 여기는 안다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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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박밀. 어, 여기 안 닿는다. 와, 박밀이 여기까지 나간다고? 너무 길지 않아요, 박밀 이거?
죽지 않아요.
이거 박밀 해볼래요? 와! 여러분, 브리기테가 왜 깡패인지 알 것 같아. 그냥 깡패네. 그냥 머리 위에 있어야 돼. 이래 안 맞아요. 도리깨 사정거리?
영웅은 죽지 않아요.
그대로겠지. 위로 한번 해볼래요? 여기? 일자로? 공중으로. 와! <laughs> 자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메르시의 위협이 될 수 있는 영웅들의 스킬이나 궁극기 혹은 높이 여러가지를 조금 이렇게 살펴봤는데, 치상으로 알고 있던 거보다 거리가 생각보다 긴 게 너무 많아. 내가 가장 충격적이었던 영웅은 여러분들도 지금 얘기하지만 모이라가 가장 충격적인 것 같아요.
왜 모이라가 광물에서 깡패 영웅인지 알 수 있었던 시간이 아니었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. 무튼 여러분 여기까지 알아봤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저는 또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시고요. 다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여러분 유바!